지난주에 오직 성경 주제를 다뤘죠. 오늘은 오직 믿음입니다. 지난주 제목이 우리는 스스로 생각할 줄로 착각한다 였는데 오늘은 우리는 스스로 소망을 만드는 줄 안다 예요. 여러분, 스스로 한다라는 착각을 벗어나고 하나님께로 기대는 이 오직 시리즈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는 스스로 소망을 만드는 줄 안다인데 먼저 개념을 좀 두 가지를 잡고 갈게요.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본문을 보기 전에 개념 정리를 할게. 하나는 믿음이요, 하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사실 믿음 하나만 가지고도 얼마나 설명할 게 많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맞추어서 한 가지 좀 체크해야 될 점이 있고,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라는 개념이 이것도 뭐 그리스도만 가지고 1년 설교하려면 합니다. 시켜보세요. 합니다. <laughs> 그 정도 풍성해요. 근데 오늘의 초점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정말 실감 하나에 대한 문제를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먼저 믿음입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좀 여쭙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이거 좀 여러분들께서 제가 예전에 강조했지만 이게 잘 흡수가 안 된 것 같아서 요거 신앙생활 할 때 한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 자녀에게든 혹시 집에 안 믿는 가족이 있든 뭐 직장에서 이제 직장 동료들이건 간에 모범이 되고 싶죠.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근데 여러분 어떤 모범을 보이세요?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세요? 윤리적 모델이세요? 믿음의 모델이세요? 여러분 이거 체크하고 넘어가야 돼요. 윤리적 모델이에요? 믿음의 모델이에요? 여러분 윤리적 모델로 가면 내가 착해야 돼, 내가 다 보여줘야 돼, 그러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오히려 나는 윤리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상해요. 그러니까 윤리적 모델이 되려고 하면 실패하거나 오만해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너무 농후해요. 믿음의 모델이 되셔야 돼요. 이게 어떻게 다르냐 하면 믿음의 모델이 된다는 게 윤리를 포기한다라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앞에서 출발해야 윤리까지도 충족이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믿음 없이 내가 윤리를 만족시키려고 하면 절대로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제가 한동안 고난주간 때 딴 교회 가서도 내내 얘기했고 우리 교회에서도 계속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누구죠? 1번 베토벤, 2번 베냐민, 3번 뭐 할까요? <laughs> 베토벤. 제가 그 얘기 했죠. 베토벤이 이제 그가 실제 했는 얘기인지 그것이 소설가가 지어낸 얘기인지는 확인 중입니다. 하지만 그 카핑 베토벤이라는 영화에서 그 대사가 있다 그랬죠. 안나 홀츠가 옆에 있는데 너는 이렇게 괴팍하고 귀도 먹고 너한테 승질 부리는 나의 옆에 남아있느냐? 베토벤이 연인 안나 홀츠에게 물었죠. 그랬더니 그때 안나 홀츠가 한 얘기가 당신이 멋있어서요. 이거 아니었습니다. 당신을 보면 음악에 대한 확신이 생겨요.
그러니까 어떤 베토벤의 기량을 보고 남은 게 아니라 귀도 먹고 늙어갖고 이제 뭐가 안 될 것 같은데 음악에 대한 열정만큼은 살아있고 음악에 몰입해가지고 귀가 먹어도 내 음악만큼은 하리라를 보면서 음악에 뭐가 있구나. 당신을 보면 음악에 대한 확신이 생겨. 이겁니다. 베토벤은 윤리적 모델로서는 실패했어요. 괴팍하고 귀먹고 연인 안 나올 줄도 구박하고. 근데 음악의 모델이었던 거죠. 왜요? 그를 보면 음악에 대한 확신이 생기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모델이에요. 당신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생겨요. 그렇게 어렵고 그렇게 되지 않는 것 같고 그럼에도 매주 예배를 나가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걸 보면 주님께 뭐가 있군요. 당신이 윤리적으로 100% 완벽해서가 아니라 울며 불며 여전히 기도하는 당신을 보면, 말 안 듣는 자녀를 주님 앞에 기도 제목을 내놓고 매달리는 당신을 보면, 포기하지 않는 것을 보면 주님에 대한 확신이 생겨요. 여러분, 믿음의 모델이 되셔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그거예요. 그래서 윤리적 모델이 되면 내가 이만큼 뛰어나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의 모델이 되면 나는 주님이 필요해가 돼요. 신앙이라는 거는 내가 이만큼 뛰어나가 아니에요. 그들이 바리새인이었잖아요. 그렇죠? 나는 주님이 필요해. 상한 심령, 가난한 심령이 주가 필요해라고 외치는 것이 신앙이요 믿음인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왕자일 때 이만큼 뛰어나 할 때 쓰지 않고 양치기 할아버지일 때 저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할 때 쓰임 받았다라는 것. 이게 믿음의 기본이에요. 그리고 오직 믿음이라는 개념도 이거랑 굉장히 연관성이 큽니다. 내가 이만큼 뛰어나 할 수 있어의 개념이 아니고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제 오직 믿음이라는 그 슬로건이 종교개혁 때문에 나온 거다 보니까 그 당시 종교개혁자들이 타락했던 로마 카톨릭과 어떻게 싸웠는가 줄줄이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하나 중요한 개념을 딱 설정을 하자면 이 개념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주입과 전가의 개념입니다. 뭐냐면 믿음은 전가, <laughs> 우리의 의로움은 전가되는 것이지 주입되는 게 아니에요. 자, 16세기에 교회가 타락했을 때는 의로움이 주입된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근데 종교개혁자들이 전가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어렵죠? 어렵죠. 어떤 개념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말은 똑같이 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이 타락한 교회에서는 예수님이 자기가 가진 의를 푹 주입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가 주입이 됐어요. 가능성이 이제 죄인된 우리에게 의가 주사처럼 쭉 들어와가지고 이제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 가능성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건 나인 거예요. 근데 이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결국 행위의 주체가 누가 됩니까? 나고, 이게 성장해 갈수록 누가 칭찬받아요? 내가 역시 의로워. 하나님이 주님의 가능성으로 시작했지만 의로워지는 건 나야라는 생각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은혜를 의지하는 개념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근데 전가의 개념은 저는 죄인입니다. 가능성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주님이 그냥 이걸 씌워주셔야 됩니다. 전가예요, 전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너의 가능성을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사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순종해서 그 죄 사함의 값과 그 의로움의 공로를 내가 너랑 하나가 되어서 너한테 씌워주마. 가능성 없는 저에게, 죄인인 저에게 그거를요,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전가인 겁니다. 이게 필요해요. 그 주입이 돼버리면은 예수님이 계신데 화이팅을 외치는 주님이 돼요. 그러니까 가능성만 딱 주고 출발해! 잘한다, 잘한다! 옳지, 그렇지, 잘 달린다. 화이팅을 외치는 주님이 돼요. 그리고 개발은 자기가 하는 겁니다. 주인공이 내가 되죠. 하지만 전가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자이신 주님이 되죠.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이 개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했지. 아, 윤리적 모델이 아닌 겁니다. 믿음의 모델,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주님의 의로움으로 나를 더 씌워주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래서 주님이 필요하다를 우리는 인생 중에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모자람도 에이, 난 이거밖에 안 돼가 아니고 이거밖에 안 되니 주님이 필요해. 잘 돼도 내가 잘했지 이게 아니고 주님 덕분에 이렇게 될 수 있었다. 계속 주님을 보여주는 정말 그 겸손함이 우리 인생 중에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들어와요. 그럼 그 구원자이신 주님의 그 의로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요? 받는 방법이 믿음인 겁니다. 그거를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내 수준을 증명하는 게 아니고 주님의 해놓으신 게 내가 그거를 인정해서 내가 주님과 하나 되었다라는 오히려 은혜를 더 기억하는 개념이 믿음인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옛날에는 그 토마스 왓슨이라는 신학자가 이 믿음을 눈에 비유했어요. 눈은 요만하지만 하늘의 우주도 다 담아낼 수 있는 게 눈이잖아요. 그 눈을 통해서 우주도 우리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그렇다라는 건데, 이제 요즘 시대니까 조금 이제 발전된 형태로 설명을 할 때 어떤 교수님이 우리 시대의 비유로 바꾸겠다 그러면서 딱 요 얘기했는데 마음에 쏙 들어와요. 뭐? 와이파이. 여러분, 와이파이는 와이파이 버튼 딱 누르는 순간 내게 없던 걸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
아, 여러분 다운 안 받아보셨어요? 영화 안 다운. 내 게 아니었어. 내가 만든 게 아닌데 와이파이를 켜는 순간에 그게 내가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 내가 만들지 않은 영상이 재생이 돼요. 내 게 아니었던 게 내 컴퓨터 안에서 실제가 돼요. 믿음이라는 거는 주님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어요. 와이파이. 나의 공로라. 나의 의로움을 주마. <gasps> 여러분, 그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믿음이 세다 아니다 <laughs> 그거 이렇게 따질 수 없는 게, 믿음은 내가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느냐의 문제지 내가 얼마나 윤리적으로 훌륭하느냐를 증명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신앙생활에 이렇게 되시기를 바라겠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두 가지 개념 정리한다 그랬는데, 하나가 믿음이요, 하나가 그 믿음의 대상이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가 그가 하신 일이 죄사함이요 우리에게 의를 주시는 것은 알겠는데, 그리스도가 꼭 필요한가? 꼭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가 실제적인 변화를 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좀 신학자들이 설명했을 때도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이 구리동전이에요. 구리동전. 금에 비해서 가치가 떨어졌겠죠. 로마 황제가 이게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려우니까 이게 좀 전체적인 수준을 높여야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구리동전을 딱 선언했어요. 오늘부터 내 왕의 권한으로 명하니까 이 구리도 금과 같은 가치를 갖는다. 신학자들이 우리가 믿음으로 변화된다는 게 이거와 같다. 우리는 구리였는데 하나님이 넌 금이야 하니까 금이 된 거다라고 설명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막 은혜롭죠. 하나님이 우리를. 근데 여러분, 이 설명이 완전하지 않아요. 왜 그렇죠? 이 설명에서 뭐가 빠졌어요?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의인이라 하니까 의인이 되었다. 주여 은혜 감사합니다. 근데 뭐가 좀 허전하죠? 뭐가 빠졌죠? 그리스도가 빠졌고 죄값이 빠졌어요. 그렇게 선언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왕이 선언했지만 구리는 구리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시는 건, 야, 의인으로 쳐줄게 이거 아니고 진짜 의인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요? 이게 구리랑 금은 존재 본질이 다른데, 그래서 너희에게 그리스도가 이렇게 접붙인다는 거 아니냐. 너희를 실제 금으로 바꿔줘야 되고, 실제 금으로 바꿀 수 있기 위해서는 너희의 죄된 것 다 솎아내야 되고, 죄된 걸 솎아낼 뿐만 아니라 너희가 의인이 되기 위해서 진짜 완전히 새로운 접붙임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하겠다는 거다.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반드시 필요하고 너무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라는 건 그 그리스도를 실감나게 체감하는 거예요. 다다음 주에 성찬이 있을 건데 먹고 마시잖아요. 씹는 것만큼이나 확실하게 그리스도가 나와 한 몸 된 거를 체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꼭 필요하고, 정말 우리가 <laughs> 나는 구리였는데 그냥 금으로 쳐줄게가 아니고 진짜 금으로 바꿔가시는 역사가, 너 죄인이지만 못 본 척 해줄게가 아니고 진짜 의인으로 바꿔버리시는 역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 실감나는 역사, 이게 오직 믿음이라는 그 용어 안에 다 들어있는 개념이에요. 자, 이제 본문 말씀. 여러분, 이거를 기쁨 가운데 실감하시기를 바라요. 오늘 느헤미야 8장 10절을 읽었잖아요. 이제 그 보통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런 설교를 하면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나 뭐 예수님의 말씀 가지고 하는 게 설명하기 쉽습니다. 근데 제가 일주일 내내 고민했던 건 그거였어요. 우리는 정리된 성경을 읽으니까 로마서도 있고 갈라디아서도 읽어서 신약 성경이 있으니까 그 의의 개념, 믿음의 개념을 파악하기가 쉬워요. 근데 구약 백성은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면 구약시대 백성에게도 똑같은 개념을 주셨을 거고, 그들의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이 다르지 않고 그들의 믿음과 다윗의 믿음과 내 믿음이 다르지 않을 텐데 그 구약 백성은 어떻게 깨달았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구약 백성 중에서도 다윗과 솔로몬의 전성기 때 호화를 누리며 살았던 백성들도 있지만 포로로 잡혀갔다가 폐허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들 막 싸우면서 없던 성전 다시 건축해야 되고 모두 없고, 그럼 구약 백성 중에서도 그렇게 어려운 시대에 살았던 백성은 이게 우리보다 좀 지식이 모자랐나? 혜택을 못 받은 건가? 아닐 텐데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로 정말로 신실하신 분이에요. 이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고 오실 거라고만 아는 백성들에게도, 포로로 잡혀갔다 폐허로 돌아온 백성들에게도 방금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 믿음과 그리스도의 개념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너무나 너무나 잘 알려주셨어요. 자, 오늘의 말씀을 봐요. 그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지금 이 문맥이 율법책을 갖다가 다시 교육을 했는데 와, 우리가 진짜 죄인이었구나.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았구나. 우리가 포로됐던 것도 다 죄값이구나 하면 펑펑 울면서 회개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죄가 발각되면 망신스럽고 난 정말 자격 없어 이렇게 실망스럽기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눈물을 흘리는 백성들에게 그런 눈물이 있는 건 너무 좋아요. 그런 가난한 심령이 있는 건 너무 좋아요. 그런데 너무 가난하다 못해 자기만 또 몰입하게 되면은 이게 슬픔과 처참함으로 갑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거기서 싹 꺼내는 거죠. 이르기를, 아니 야, 울지만 말고 살찐 건 먹고 단 건 마시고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그러니까 지금 상황 자체가 우리가 뭐 다 준비돼서 모인 줄 아냐? 우리가 완성돼서 지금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줄 아냐? 아니다. 자격을 갖추어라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너희들에게 율법을 읽고 가르치면서 그래서 자격을 갖춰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격이 없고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주마. 그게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윤리적 모델로서 너를 증명해 하지 않고 믿음의 모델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청해서 자격을 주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쁨 누려도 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어지는 말씀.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근심이 왜 없겠어요. 하지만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너를 보면 근심 되겠지. 포로로 잡혀갔던 시절 생각하면 승질 나겠지. 성벽도 뭐 옛날만큼 세워지지도 않는 거 보고 방해자들 있는 거 뭐 속상하겠지. 하지만 네가 네 인생에 네가 소망을 만드는 너를 근거로 하는 인생이 아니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아, 선명해요. 기쁨의 근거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기쁨의 근거가 하나님. 그러니까 요 한 구절 말씀만 가지고도 우리가 앞서 설명한 게 다 설명되는 거예요. 윤리적 모델, 믿음의 모델. 믿음의 모델인 거예요. 니네가 자격을 갖춰 먹을 자격이 돼야 올 수 있지. 아니요. 믿음의 모델인 거예요. 어이구, 죄밖에 없어가지고 펑펑 우는 자들에게 그래서 하나님께 오라는 거야. 그 못 가진 자에게는 나눠줘서 자격 없는 자에게 자격을 줘. 믿음의 모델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 상황을 보면 전 이거밖에 안 돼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진짜 기뻐할 수 있는 역전의 삶을, 구원을 만드셨는데 그게 너희들의 힘이다. 여기 다 와이파이. 그러니까 율법과 제사, 율법을 가르쳐서 지금 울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율법이 가르치는 게 다 뭐예요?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죄사함을 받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 율법이 다 가리키는 게 그리스도잖아요. 아, 여기에 와이파이가 또 다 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어느 시절에나 자신을 너무 잘 알리셨고 이 포로기에 돌아왔던 이 백성들에게도 우리가 똑같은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시대가 바뀌어도 여러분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이 가르침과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 그 기쁨의 근거가 되는 하나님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도 우리 삶에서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번 주에 수능도 있고 오늘 유아세례식도 있으니까 자녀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자꾸 기쁨의 근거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녀의 가능성이에요. 자녀를 두고 야, 잘하고 있나? 아니, 여러분, 자녀의 가능성이 기쁨의 근거가 되면 내 생각대로 그 가능성이 발현이 안 되거나 그러면 다 낙심으로 빠집니다. 그러지 마세요. 우리의 기쁨의 근거는요, 자녀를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게 기쁨의 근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처럼 포로로 갔다가 <laughs> 다녀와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여러분, 말 안 듣는 자녀를 둔 여러분의 심정을 하나님이 공감한다 못한다? 공감한다 못한다? 하나님 이 심정을 어떻게 알아요? 이스라엘 독하게 말 안 들었습니다. 역사를 걸고 말을 안 들었어요. 죽기까지 하셨는데 말을 안 들어요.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기가 막히시죠. 하나님이 나도 그렇다, 안다. <laughs> 속상한 우리의 현장에서 내가 실패하고 있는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기쁨의 근거가 하나님이라는 건 이런 좌절과 혹은 반대 입장에서의 오만을 다 떨쳐내면서 시야를 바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오실 때 어떤 심정으로 나오세요? 저는 오늘은 이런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교회 와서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것도 많지만 저는 오늘은 좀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팀 켈러가 이런 말을 했죠. 예수님의 목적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존 사고방식을 산산이 깨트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윤리적 모델이 되려고 그러고 나에게 가능성을 두는데 그걸 산산이 깨트리는 거예요. 근데 산산이 깨트려서 아, 난 아무것도 아니야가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내가 그리스도에게 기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오늘은 저는 정말 여러분 소망을 내가 만들려는 고집을 깨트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소망을 내가 만들려는 고집을 깨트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근거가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여러분, 윤리적 모델이 되지 마시고 정말 믿음의 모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로 그게 오직 믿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너무 없어요. 여러분, 오늘 다 와이파이 키세요? 그럼 여러분 왜 개인 데이터 쓰면서 돈을 내요? 와이파이 키세요? <laughs> 믿음이에요, 믿음. 와이파이 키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공로가 여러분에게 다 다운로드가 돼요. 없었어요, 우리에겐. 가능성이 없어요. 근데 우리의 가능성이 아니라 주님이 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주님께는 죄송하죠. 주님이 다 다운로드 될 때 내가 만든 게 아닌 동영상이 재생이 돼요. 실제가 된다고요. 의로움이 발동이 돼요. 내가 성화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마지막 하나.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소망을 내가 만들려는 고집이 있으면요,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소망을 내가 만들려는 고집이 만들어내는 착각이 있어요. <laughs> 이게 뭐냐면, 자, 오늘 이제 말씀을 읽었는데 이 살찐 것을 먹고라고 하니까 갑자기 한 에피소드가 떠올랐어요. 퀴즈. 살찐 것을 먹는 장면이 신약 어디서 나오게요? 그게 관련 있는 본문이라는 건 아니고 저도 참 잡생각이 많다 보니까 뭐 하나 꽂히면 연관 검색어가 막 나와요. 살찐 것 딱 나오니까 이 본문이 갑자기 딱 생각나더라고요. 어디 나오게요?
빰. 누가복음 15장. 살찐 송아지 끌어다가 먹고 즐기자. 자, 먹고 즐거움이 똑같죠? 무슨 비유게요? 탕자의 비유. 안 기쁜 첫째를 좀 보겠습니다. 탕자는 돌아와서 회복이 됐고 기뻐요. 네, 첫째는 안 기뻐요. 제가 이걸 보면서 소망의 근거를 자기가 만들려는 특징이 첫째에게 굉장히 많다. 이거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좌절감에 빠진 탕자도 느헤미야 시대처럼 야, 울지만 말고 와서 먹어. 내가 자격 준다니까. 그걸 알아야 되지만 자기가 나는 자격이 있는데라고 생각하는 첫째도 기쁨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런 오해가 또 있지 않나? 여러분 질문 드려요. 탕자는 아버지가 목적이 아니고 아버지 재산이 목적이었죠. 들고 나가죠. 내가 그거 들고 나가면 내 가능성 안에서 다 할 수 있어. 첫째가 노리는 건 뭐였게요? 놀랍게도 방식은 다르지만 첫째도 아버지 재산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충성했는데 언제 나한테 이런 거 한번 해준 적이 있어요? <laughs> 똑같아요. 그럼 첫째의 그동안의 순종은 뭐였느냐? 자기 의를 의지하는 모습이었던 거예요. 내가 이 정도 하면 받아낼 수 있겠지. 여러분, 교회에서의 순종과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다시 말하지만 윤리적 모델이 아니라 믿음의 모델이어야 됩니다. 윤리적 모델이면은 순종하는 모습조차도 내가 이 정도 했지로 가서 하나님을 지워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한 만큼 안 돌려주시면 삐집니다. 하지만 순종 자체도 믿음의 모델로서 하는 거야. 저에겐 순종할 <laughs> 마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 알게 하셔서 야, 이것도 순종하게 하시는 주님께 제가 진짜 잔치에 들어왔습니다. 기쁘게 갈 뿐입니다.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우리는 어쩌면 여러분 잘 조심해 보세요. 순종이 열심히 혹시 나의 의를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었는지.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은 기도도 세게 하는데 그 기도가 하나님을 조종하려는 수단이 돼요. 무섭죠. 무섭죠. 근데 첫째가 그랬잖아요. 내가 이 정도 했으면 아빠 나한테 해준 게 뭐예요? 따질 수 있다고도 생각하고 자기가 한 걸로 받아내려는 게 있는 거죠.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다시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찐 것을 먹고 얘들아 울지 마. 제가 율법 읽으니까 다 어겼는데요. 단 거 먹어, 단 거 먹어. 준비하지 못했어? 자격은 내가 주마. 먹어. 하나님의 마음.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나만 보면 근심되죠. 내가 소망을 만들라고 하면 만들어낼 수 없는 소망 때문에 미치겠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다. 하나님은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걸 알고 가는 게 오직 믿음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두 가지 기억하세요. 윤리적 모델이 아니라 믿음의 모델 되시기를. 거기에 진짜 기쁨이 있고 낙심이 없습니다. 또 하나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제 이건 기억 안 할 수가 없어요. 와이파이 맨날 키잖아요. 그리고 이제 와이파이 보실 때마다 믿음, 나의 믿음, 주여 다운해 주시옵소서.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와이파이 꺼져 있으면 데이터 쓰지 마시고 또 키고. <laughs> 그렇게 주님이 실감나게 우리 안에서 생명력을 만들어내고 있다를 여러분들이 정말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은 그 뜻인 겁니다. 알아가시고 평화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는 유아 세례가 없어서 아쉬워요. 그래서 그냥 유아 사진 하나만, 오늘 세례받는 애 중에 하나 사진만 보내드릴게요. 짠! 아유. <laughs> 배아준. 아유, 여러분, 이 아이들에게 아직 걷지도 못하고 아직 이빨도 다 없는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생적으로 나의 가능성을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사는 삶이구나. 그래서 부모의 기쁨도 어떤 조건과 아이의 가능성에서 찾는 게 아니라 아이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 그러니까 그 찬양, 그 말씀, 하박국의 말씀도 이해가 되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그 다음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가 오직 믿음에서 되는 건데, 하박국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오늘 이 세례식과 또 다음 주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